아, 어, 아씨, 어, 어, 씨, 숭. <laughs> 아니, 더 뒤로 가잖아, 이 바보 같은 자식아. 자, 오늘 오랜만에 이 부 게임 가져와 봤는데요. 정말 오랜만이죠? 박시초의 종합게임? 여러분들이 하도 유튜브에다가 와, 이 새끼는 철권만 안 했으면 어쩌고 저쩌고 아우 철권 시치! 이렇게 난리를 쳐대가지고 오랜만에 가져와 봤습니다. 종게임 했습니다.
어허.
돌려서라도 어떻게든 조회수 늘려놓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오늘의 이 부 게임 라 마드리그레라. 자, 이 게임은 무려 곰이 나옵니다. 정말 귀엽죠? 캬! 아, 쿠마 아시는구나. 뚱캐 아시는구나. 머리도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 오, 씨발 좀 무서운데 이거? 자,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누르세요. 알겠죠? 안 누르면 확 물어뜯습니다. 레후! 이게 뭔 게임이냐? 저 케이크 먹어야 함. <laughs> 존나 간단한 게임이죠? 어, 근데 손이 안 닿아. 왜 안 일어나나요? 어, 왜 이렇게 앉아있기만 하나요? 일어나면은 나락을 맞기 때문입니다. 이 새끼는 그래서 앉아서 저 케이크를 가져가야 함. 어떻게 가져가나요? 해봐야죠. 나도 안 해봤어. 아, 씨발.
어허.
<laughs> 뚱캐 뚱캐라서 당했다. 던져서 반동으로 가져온다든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야, 뭐야, 내 손! <laughs> 손이 뚫렸어. <laughs> 아, 야, 저거 요리 조각 저거 치우려면 개오래 걸리는데. 근데 그것보다 나는 케이크가 더 먹고 싶다고. 어. 어. <laughs> 씨발.
어허.
아, 뭐야, 포크가 집어지네. 아. 아니, 더 뒤로 가잖아, 이 바보 같은 자식아. 아, 미안해. <laughs> 야, 포크도 못 주워 이러면? 좀 일어나라, 이 자식아.
그래.
<laughs> 아니, 포크는 잠깐만 조금만 들썩해가지고 죽고 하면 되잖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유튜브 종합게임 오랜만에 찾아온 라 이름이 뭐였죠? What do you want to do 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후! 개소리요. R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다시 시작이 된다고 그랬죠? 반갑 유튜브! <laughs> 반갑 시청! 아니, 잠깐만, 그냥 포크로다가 쏙! 씨! <laughs> 안 돼! 아, 잠깐만! 야, 야, 바닥에 떨어지면 안 됩니다. 삼 초 룰. 야! 지금 접시랑 케이크랑 입장이 뒤바뀌었잖아. 제 위치! 아니, 잠깐. 아, 저거 어떻게, <laughs> 잠깐. 아이, 저거 어떻게 해야 한다, 이거. 반가워! <laughs> 아이씨, 그만 반가워해. 아야, 잘 던져지지도 않아, 이거. 아니, 뭐야, 야, 이거 왜 깨졌어? <laughs> 야, 이 새끼 악력 존나 세. <laughs> 숭. <laughs> 야, 아니, 이거를 더 멀리 보내면 웃자냐. 아직 몰라.
<laughs> 아니, 뭐 효자손으로 등 긁어주냐고. 시원하세요? <laughs> 오? 엥? 아니 저기 왜 던, 아니 얘 손 꿀 먹던 손인가 그런가 존내 미끄럽네. 솔로 움밀레트로마스. 아, 이 친구가 지금 뭐라고 하냐면 지금 아 씨발 철권 더 할 걸 그랬나 라고 하네요. 그냥 포크를 써봅시다. 혹! 오, 조금 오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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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떨어지지 마봐. 어, 야! 야! 떨어지지 마봐. 야, 잠깐, 잠깐, 잠깐. 오! 오, 조금씩 오고 있어. 아이씨.
어허.
오! 오! 아, 야, 이거 항아리 좀 깨봐! 아! <laughs> 야! 아니, 바닥에 케이크 떨어지면은 그냥 게임이 멈춰버리네? 곰주제에 뭐 자존심은 있다 이거냐? 포크로는 항아리 못 깨나요? 깨볼까 한번? <laughs> 어, 깨진다! 우주류 건법. 아니, 이렇게 휘두를 힘으로 잠깐 일어나가지고 찍어서 먹으면 안 되냐? 야, 잠깐만. 야, 알았어, 알았어. 저걸 던지면은 반동으로 약간은 나한테 오는데? 저걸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야, 염력 써, 그냥. 가져와, 이거, 이렇게. <laughs> 아니, 저 케이크 있어야 될 자리에 지금 <laughs> 항아리 파편들이 케이크인 양 저렇게 올라가 있는데 누가 보면은 뭐 감자칩이나 뭐 코코넛 같은 건 줄 알겠어. 어! 야, 이거를 엎어치기 하면 안 되나? 그렇지. 코로, 코로, 코로. 아, 진짜 게임 개같이 어렵네.
조현우 선수 다시 한번 지켜냅니다.
<laughs> 아, 진짜!
조현우 골키퍼.
어, 아직 안 떨어졌어. 아직 포기를 이릅니다. 야, 잠깐만. 항아리를 깨야 돼, 내가 봤을 때. 일단은 이 게임의 전략. 저 항아리 깨줘야 돼. 그렇지! 요거거든. 아, 이러면 진짜 아무것도 날 방해할 수 없으셈. 슬쩍? 오! 오! 야, 파편 이거 이 새끼 죽어서도 가죽을 남기네? 아, 어, 아이씨! 어, 어, 씨. 야, 일단은 저걸 깨야 되긴 해요. 그렇지! 됐어. 야, 어, 이렇게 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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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그렇지. 쓰레받기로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아유, 균등하다. 가보자고. 아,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치워줘, 한 번 더, 파편. 야, 이 <laughs> 아니, 너무 케이크가 가벼워. 뭐, 여기 다리야? 아, 네, 봐봐. 깨, 일단 저걸. 그렇지. 그리고 얘도? 얘는 위에다가 던져, 이렇게. 아, 너무 깔끔하고. 쑥! 됐어, 됐어, 됐어. 야, 진짜 됐다. 파편 치웠습니다. 진짜 됐다. 으, 으, 으. 야, 파편 치워.
아이 씨발 아 됐다!
어허.
야, 먹으면 되잖아 저거를! 아니 씨, 왜, 왜 포기해? 아니 아 진짜 떨어지는 거 탁 슉 하면 먹잖아 이 미련한 곰자식아. 근데 이게 제일 클리어에 가까워 보이는 방법은 맞는 듯? 좋아 좋아, 너무 좋아요. 한 바퀴 이렇게 쓸어주고. 아이 씨.
도래 도래 도래.
어 이제 아주 공 제구 능력은 진짜 그냥 유희관 못지 않습니다. 어깨는 쓰면 쓸수록 강해진다. 누가 한 말이냐? 히데오 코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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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만히 있어. 야, 포크 빼, 포크 빼, 포크 빼, 포크 빼. 야, 진짜 이거 빼기만 하면 돼. 어! 야호! <laughs> 레호! 아니, 게임 개떡 같은데 마지막에 훈훈한 분위기 연출하지 마라. 뭐야? <laughs> 아니, 야, Thanks for playing하고 그냥 꺼버리는데? 게임을? 야, 이거 speedrun 갑니다. 야, 포크를 던져볼까, 한번?
야!
<laughs> 큐, 창을 던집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케이크 많이 먹으면 당뇨 걸리거든요. 한번 먹었으면은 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유튜브 친구들 안녕! <laughs> 던져 그냥.
몰았다!
오! 야, 뭐야! <laughs> 야, 이제 포크만 집어보자. 꽂혔어. <laughs> 야, 용석아, 야! 저까지 됐으면 잠깐 일어나가지고 포크만 집으면 되잖아. 아니, 저거. <laughs> 야, 파편은 못 던져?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o dance while I put you in a trance. And let's party. Boogie in your body. Work that body, work that body. Make sure you don't.